조화로운 삶을 위한 과학적 풍수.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공간의 배치를 통해 사람의 기분과 에너지 흐름을 조화롭게 만드는 실용적인 철학입니다. 고대 중국에서 시작된 이 지혜는 이제 현대 과학과 만나 새로운 이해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풍수에 숨겨진 과학적 원리와 그것이 우리 집과 삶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함께 탐구할 것입니다. 풍수의 기원과 핵심 원리. 풍수는 단순한 인테리어 기술이나 전통적 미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연과 인간, 공간과 에너지 사이의 깊은 연결을 다룬 수천 년 동안 쌓아온 철학적 체계입니다. 고대 중국의 황하 문명에서 시작된 풍수는 초기에는 황실의 묘지를 정할 때 사용되었으며 점차 일반 백성의 주거, 사원, 도시 계획에까지 확장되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풍수의 핵심은 바로 기, 기, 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입니다. 기는 모든 생명체와 사물, 심지어 생각 속에도 흐르고 있으며 이 기의 흐름이 원활할 때 사람의 삶은 평화롭고 번영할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반대로 기가 막히거나 혼란스러우면 질병, 불행, 갈등이 따라온다고 전해집니다. 이처럼 풍수는 에너지의 흐름을 인지하고 그것을 조정함으로써 공간을 살아있는 유기체로 바라보는 관점을 갖습니다. 또한 풍수는 음양오행, 음양오행 이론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는 모든 것이 음과 양의 균형 속에서 다섯 가지 요소 목, 모, 화, 화, 토, 토, 금, 김, 수, 수, 로 나뉜다는 사상입니다. 별표 별표 목, 목, 별표 별표는 성장과 확장을 뜻하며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식물, 나무, 푸른색과 관련이 깊습니다. 별표 별표 화, 화, 별표 별표는 열정과 변화를 상징하며 불꽃처럼 위로 타오르는 기운을 지닙니다. 붉은색 계열과 빛, 조명과도 연결됩니다. 별표 별표 토, 토, 별표 별표는 안정과 중심을 의미합니다. 노란색, 갈색, 대지와 관련되며 균형을 잡는 힘입니다. 별표 별표 금, 김, 별표 별표는 수학과 절제, 정리의 에너지를 지닙니다. 금속, 하얀색, 정돈된 구조와 연결됩니다. 별표 별표 수, 수, 별표 별표는 지혜와 흐름, 감정을 상징합니다. 검은색, 파란색, 곡선형 구조와 관련되며 유연함과 깊이를 나타냅니다.
이 다섯 요소는 서로 별표 별표 상생, 상생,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상극, 상극, 별표 별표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목은 화를 생하고 화생목, 화는 토를 만들며 토생화, 토는 금을 낳고 김생토, 금은 수를 만들어냅니다. 수생김, 수는 다시 목을 키웁니다. 목생수. 이러한 순환은 에너지 흐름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상징합니다. 반대로 상극의 관계에서는 한 요소가 다른 요소를 억제하거나 파괴합니다. 이 균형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바로 풍수의 진정한 힘입니다. 풍수는 이론 그 자체로 끝나지 않습니다. 공간의 기를 감지하고 조율하는 지혜의 기술이자 감각의 과학입니다. 거실에 들어설 때 느껴지는 편안함, 특정 위치에 앉았을 때 오는 집중력의 차이, 햇빛의 방향이 기분에 주는 미묘한 영향 뒤 모든 것이 기의 흐름이며 풍수는 그 흐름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주는 프레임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가구를 옮기거나 색을 바꾸는 것이 아닌 공간과 나의 관계를 재해석하는 관점으로 들어서게 됩니다. 풍수의 문을 열면 당신의 집은 더 이상 무생물이 아닌 숨쉬는 존재가 됩니다. 과학으로 본 풍수의 힘. 풍수가 단지 전통과 미신으로만 치부되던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현대 과학은 이제 풍수의 근본적인 원리, 공간의 배치가 인간의 심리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하나씩 해명하고 있습니다. 과학적 언어로 다시 해석된 풍수는 단지 공간 꾸미기의 기술이 아닌 인간의 삶을 향상시키는 에너지 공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심리학이 말하는 공간의 힘. 수많은 연구가 보여주듯이 공간은 우리의 정서와 사고방식에 깊은 영향을 줍니다. 복잡하게 어지럽혀진 방에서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불안감이 증가하며, 반대로 정돈되고 구조화된 공간에서는 마음이 차분해지고 생산성이 높아집니다. 이것은 풍수에서 말하는 기, 기의 흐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기가 막히면 머리가 무겁고 생각이 혼란스러워지며, 기가 순환하면 마음이 명료해집니다. 삼각자 조명, 색상, 그리고 소리의 과학. 조명은 생체 리듬과 직결된 요소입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공간은 비타민 디 생성을 촉진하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이는 풍수에서 말하는 양의 기운을 불러들이는 조건과 일치합니다.
풍수는 자연광을 중시하고 창문의 방향과 커튼의 소재까지도 고려합니다. 색상은 뇌의 인지체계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붉은색은 활동성과 열정을 자극하고, 푸른색은 집중과 이완을 도우며, 노란색은 따뜻함과 소통을 유도합니다. 풍수에서 오행 색상은 단순한 미적 요소가 아니라 심리적 반응을 유도하는 과학적 도구이기도 합니다. 소리는 공간의 진동과 감정의 진동을 맞추는 매개체입니다. 풍수에서 풍경, 풍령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순히 장식이 아닌 공간의 파동을 일으켜 막힌 길을 깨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음파가 공기 중의 입자에 영향을 주는 원리와 정확히 부합합니다. 허브 환경심리학과 풍수의 만남. 환경심리학, Environmental Psychology는 인간의 행동이 물리적 환경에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이 분야의 많은 연구들이 풍수의 논리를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구가 어두운 공간은 사람의 두려움을 증가시키고 이탈을 유도하지만 밝고 환영하는 현관은 사람에게 안정감과 소속감을 줍니다. 이는 풍수에서 입구를 기운이 처음 들어오는 통로로 여기는 이유를 과학적으로 설명합니다. 또 침대의 위치가 문을 바라보지 않으면 불안감이 줄고 숙면의 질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풍수에서 말하는 문과 마주하지 말라는 원칙과 일치합니다. 현미경 두 세계의 다리 놓기. 풍수는 이제 과거의 철학과 현대의 과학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신념이 아닌 경험적 사실로 입증되고 있는 이론인 셈이죠. 우리가 공간을 어떻게 인식하고 그 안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를 이해하는 순간 풍수는 더 이상 비밀이 아닌 도구로 기능합니다. 풍수의 원리는 마음속의 혼란을 줄이고 몸의 균형을 맞추며 삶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이는 마치 공간을 치유의 수단으로 바라보는 심리치료법과도 닮아 있습니다. 결국 풍수는 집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의 관계를 다시 설계하는 행위입니다. 당신의 집에 풍수를 적용하는 방법. 풍수를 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진정한 변화는 그것을 생활 속에서 실천할 때 시작됩니다. 우리의 집, 우리가 매일 머무는 이 공간은 단순한 쉼터가 아닌 삶의 에너지가 드나드는 포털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의 집 곳곳에 숨어있는 기운의 흐름을 깨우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보는 여정을 시작해봅시다. 집 일 현관 기운의 입구, 영혼의 문턱. 현관은 풍수에서 기, 기, 가 처음으로 들어오는 문입니다. 마치 우주의 기운이 집 안으로 스며들기 전 첫 숨을 쉬는 자리와도 같습니다.
이곳이 어둡고 지저분하면 집 전체가 무겁고 답답해집니다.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자연광이 없다면 따뜻한 조명에 조명을 사용해 양의 기운을 채우세요. 문 앞을 막지 마세요. 신발이 흐트러져 있거나 우산, 물건이 쌓여 있다면 기운이 흩어지고 막힙니다. 풍경, 풍령, 이나 거울을 활용해 기운의 흐름을 조정하세요. 단, 거울은 절대 문을 정면으로 비추지 않도록 하세요. 기운이 바로 되돌아 나가게 됩니다. 소파 이 거실 소통과 조화의 중심. 거실은 가족 간의 유대, 외부와의 연결이 이루어지는 사회적 기운의 중심입니다. 이곳이 안정되면 가족 간의 갈등이 줄고 외부와의 관계도 원활해집니다. 소파 배치는 중요합니다. 소파는 벽을 등지고 문을 바라보는 위치가 이상적입니다. 이는 심리적 안정감을 주며 외부의 기운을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탁 트인 느낌을 유지하세요. 공간이 막혀 있으면 기운도 막힙니다. 지나치게 큰 가구나 어두운 색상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초나 수정구슬을 거실 한 켠에 배치하면 정체된 기운을 정화하고 활력을 불어넣는 효과가 있습니다. 침대 삼. 침실 기운을 회복하는 은밀한 공간. 침실은 당신의 기본적인 에너지를 충전하는 공간입니다. 수면의 질이 곧 당신의 하루, 더 나아가 인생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침대 위치는 절대 문과 일직선이 되지 않도록 하세요. 이는 사자의 길이라 하여 불안정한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머리맡은 벽이 단단해야 합니다. 이는 심리적으로 기댈 수 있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등 뒤에서 오는 기운을 막아줍니다. 전자기기 최소화, 침실에 텔레비전이나 핸드폰 충전기를 두는 것은 수면의 질을 해칠 뿐만 아니라 전자파가 기운을 교란시킵니다. 계란 후라이 사. 주방 가족의 건강과 부를 좌우하는 심장. 주방은 집안의 불, 화, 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이는 곧 건강과 재물운에 직결됩니다. 불과 물이 충돌하는 공간인 만큼 조화와 균형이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가스레인지와 싱크대가 나란하면 물과 불의 충돌로 다툼, 질병, 재물의 소멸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떨어뜨리거나 그 사이에 나무 식물을 두어 조화를 이루세요. 조리 도구와 음식은 깔끔하게 정돈되어야 합니다. 어수선한 주방은 식욕 저하와 함께 가족 간의 에너지 흐름도 막히게 됩니다.
냉장고 위에 전자레인지나 기타 물건을 올리지 마세요. 위로 쌓이는 기운은 압박과 스트레스를 의미하며 주방의 기운을 무겁게 만듭니다. 팔레트 공간은 당신을 반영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풍수 적용이 당신만의 삶과 리듬에 맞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누군가의 집과 똑같이 따라 하기보다는 자신의 성향과 필요에 맞춰 조율해야 진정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풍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을 다루지만 그 결과는 분명히 느껴지는 변화로 돌아옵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시도해보세요. 어느 순간 집 안에 깃든 에너지가 바뀌고 그 에너지가 당신의 마음과 삶 전체를 바꾸기 시작할 것입니다. 긍정의 기운을 부르는 풍수 기술들. 삶은 보이지 않는 흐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것을 운명이라 부르고 또 누군가는 에너지라 부릅니다. 풍수는 그 흐름을 의도적으로 조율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들이는 도구입니다. 이 장에서는 오래된 지혜인 풍수를 통해 당신의 공간의 풍요, 사랑, 건강, 성공이라는 네 가지 기운을 불러들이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핀 일, 바구아, 백거, 란 무엇인가? 에너지의 지도를 그리다. 바구아는 풍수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의 지도입니다. 여덟 개의 구역으로 구성된 이 지도는 집안의 각 공간이 삶의 특정 영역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 중심에는 태극, 타이치, 즉 균형과 조화의 핵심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구아는 다음과 같은 영역으로 나뉩니다. 부와 번영, 명예와 평판, 사랑과 관계, 가족과 건강, 중심과 안정, 창의성과 자녀, 지식과 자아 성장, 경력과 인생의 길, 도움과 여행. 당신의 집도면을 바구아 격자에 맞춰보세요. 그리하여 어느 공간이 어떤 삶의 영역과 연결되는지 이해하면 그에 맞는 에너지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이 풍요를 부르는 기술부의 기운을 키우는 법. 부와 번영의 구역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다음과 같은 요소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금전수, 돈나무, 황금죽 등 부의 에너지를 상징하며 동남쪽 구역에 두면 좋습니다. 수정구슬, 투명하거나 자주색 수정은 부와 명예를 불러오는 에너지 진동을 높입니다. 풍수개구리, 삼족두꺼비 동전을 입에 문 세발 개구리는 고대 중국에서 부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입구에서 안쪽을 향하도록 배치하세요.
돌아가는 하트 삼. 사랑과 관계의 기운, 당신의 인연을 부르다. 애정과 관계의 구역은 서남쪽입니다. 이 공간을 정화하고 활성화하면 로맨스와 인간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쌍을 이루는 오브제, 촛대 두 개, 커플 인형, 두 마리 새 장식 등을 배치하세요. 짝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분홍색 또는 붉은색, 사랑의 색이며 장미 석영이나 장미 그림도 효과적입니다. 과거 연인의 물건 정리, 부정적인 기억은 새로운 관계를 막는 에너지 장애물입니다. 허브 사. 건강과 활력 기운을 회복하는 자연의 힘. 건강을 위한 핵심은 중심과 안정구역입니다. 이곳은 집의 중심부이며 가장 조화롭고 깨끗해야 합니다. 녹색 식물, 에너지를 정화하고 신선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산세베리아, 필로덴드론 등이 좋습니다. 도자기나 흙으로 된 오브제, 토, 토의 기운을 통해 안정감을 줍니다. 바닥에 물건을 쌓지 마세요. 건강한 기운이 흐르기 위해서는 바닥이 깔끔하고 여유 있어야 합니다. 명중 오. 경력과 성공길을 열고 기회를 맞이하라. 인생의 길 구역은 북쪽에 위치하며 이곳은 경력, 목표, 명확한 방향성과 연결됩니다. 물의 상징, 분수, 물 그림, 유리 오브제는 흐름과 기회를 끌어오는 상징입니다. 검정색, 파란색 계열, 경력과 관련된 색상으로 집중력과 통찰력을 높입니다. 영감을 주는 문구 또는 액자, 나는 할 수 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과 같은 문장은 무의식 속 방향성을 강화해줍니다. 팔레트 예술과 상징물 기운을 불어넣는 시각의 힘. 풍수에서 시각적인 요소는 매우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닌 의식적 상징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거울, 기운을 확장하거나 반사시켜 흐름을 조절합니다. 단, 잘못된 위치에 두면 혼란을 유발하므로 신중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예술 작품, 밝고 희망적인 그림은 공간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반대로 어두운 이미지나 전쟁, 혼란을 묘사한 그림은 기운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방향별 오브제 활용, 동쪽엔 나무, 남쪽엔 불, 서쪽엔 금속, 북쪽엔 물과 관련된 물건을 두세요. 태풍 기운은 당신의 의도를 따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의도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법도 무심히 행하면 그 효과는 약해집니다.
풍수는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당신이 공간과 삶에 대해 얼마나 자각하고 있는지를 반영하는 행위입니다. 작은 수정 하나, 화분 하나를 들이며 이 공간에 사랑이 피어날 것이다 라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순간 이미 에너지는 변하고 있습니다. 현대 공간에 어우러지는 풍수의 지혜. 당신이 사는 공간은 단순한 물리적 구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감정, 생각, 기억, 그리고 에너지가 켜켜이 쌓여 형성된 또 다른 당신의 몸입니다. 풍수는 이 공간의 숨결을 깨우고 현대적인 삶 속에서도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길을 제시합니다. 뿌연도시 일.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풍수는 공존할 수 있을까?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전통 풍수를 어떻게 적용하죠? 하지만 풍수는 과거의 잔재가 아닌 보편적인 원리입니다. 그것은 시대를 초월해 조화와 흐름을 추구합니다. 미니멀리즘과 풍수는 찰떡궁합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기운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하며 스칸디나비아 스타일, 모던 인더스트리얼, 심지어는 하이테크 인테리어 속에서도 풍수의 원리는 녹아들 수 있습니다. 핵심은 형식이 아니라 의도와 배치입니다. 아무리 현대적이더라도 어떤 목적과 에너지 흐름을 상정하느냐에 따라 전통적 지혜는 살아 숨쉽니다. 소포 이. 작은 변화로 큰 에너지를 이끌어내기. 풍수를 적용하기 위해 집 전체를 개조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기운의 물줄기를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현관 정리, 가장 기본이며 가장 강력한 시작입니다. 현관은 외부 기운이 가장 먼저 들어오는 곳, 깔끔하게 유지하고 밝은 조명을 유지하세요. 침대 방향 조절, 머리 방향이 북쪽 혹은 동쪽을 향하면 기운의 안정을 가져옵니다. 거울 위치 조정, 거울은 기운을 반사하고 증폭시키기 때문에 침대 정면이나 현관 정면은 피하세요. 불필요한 물건 버리기, 물건마다 에너지가 있습니다. 더 이상 필요 없는 것들을 정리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무지개 삼. 나만의 풍수 개성과 조화를 동시에 담다. 풍수는 결코 틀에 박힌 방식이 아닙니다. 당신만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을 존중하며 조화롭게 어우러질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색, 향, 물건을 사용하세요. 다만 그것들이 어떤 방향, 어떤 위치, 어떤 조합으로 배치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고양이를 좋아한다면 고양이 조형물이나 그림을 창의와 자녀의 영역에 배치해 그 에너지를 일깨울 수 있습니다.
명상하는 공간에는 지혜의 영역에 집중하여 조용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사. 마음 챙김과 풍수 공간을 통한 내면의 여정. 풍수는 단지 공간을 꾸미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을 공간에 투영하고 공간을 통해 다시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공간을 바꾸기 전 나는 어떤 기운을 원하는가? 지금 이 공간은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가? 라고 자문해보세요. 방 하나 정리할 때마다 마음도 함께 정리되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기운은 언제나 마음과 의도를 따라 흐릅니다. 당신의 정성과 주의가 곧 최고의 풍수입니다. 반짝이는 별 오. 풍수는 당신의 삶을 조율하는 도구입니다. 집을 정리한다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생각을 바꾸고 감정을 안정시키며 결국엔 삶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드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풍수는 마법이 아닙니다. 그러나 마음을 담아 실천한다면 그것은 분명 당신의 삶을 천천히, 그러나 깊이 변화시키는 마법 같은 여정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당신의 공간에 당신만의 흐름을. 우리는 오늘 수천 년의 지혜가 담긴 풍수의 세계를 함께 걸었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놓는 방식이 아닌 보이지 않는 기운을 느끼고 그 흐름을 통해 삶을 조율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풍수는 거창하지 않습니다. 책상 위에 화분 하나, 침대 방향의 작은 변화, 낡은 물건 하나를 정리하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그 작은 움직임이 당신의 마음을 바꾸고 당신의 일상을 환하게 비추며 결국엔 당신의 삶 전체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집은 당신의 또 다른 자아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 공간과 진심으로 대화를 나눠보세요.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기운은 당신의 의도에 반응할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만의 풍수를 당신만의 리듬으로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가 당신의 하루를, 당신의 삶을 더 따뜻하고 조화롭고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